저는 이 보고 제 인스타를 키웠다고 전 자신할 수 있어요. 오늘 프로페셔널 계정이 아니신 분들은 바로 비즈니스 계정으로 옮기세요. 사진만 넣으면 알아서 영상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저는 릴스를 올릴 때 20분을 넘지 않아요. 도대체 뭘 올리지 내 인스타에? 나 맨날 샌드위치 만들고 있는데 똑같은 샌드위치 어떻게 만들지? 양배추 자르는 것부터 올리세요. 좀 어려우시면은 AI에 물어보세요. 거기에 보고 똑같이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하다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 또 인스타그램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도 이제 인스타그램 전 세계 월간 활성자 수가 20억 명이라고 해요. 우리나라 10대에서 30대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플랫폼이고요. 스토어팜에서 라방을 했는데 겨우 100명이 들어왔던 라방을 했던 친구가 1년도 아니에요. 한 6개월 열심히 했더니 2,000명씩 들어와요. 자, 2,000명 들어오면은 매출이 생각보다 일어납니다. 100명 들어올 때는 하나도 팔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인스타그램에 어떻게 나타내는지. 자, 인스타그램이 좋아하는 사진은 또 별도로 있어요. 자, 아이캐치라는 말이 있는데요. 사람이 본능적으로 사물보다 다른 사람들의 얼굴에 시선이 가요. 뭐냐면 제가 팔도 비락식혜 크루를 했다 그랬잖아요. 팔도에서 식혜 협찬을 해줬어요. 네, 여러분들 이게 식혜라고 생각하고 인스타에 사진을 딱 올렸어요. 혹시 클릭하실 건가요? 잘 안 해요. 식혜만 있으면. 근데 인물 사진 셀카로 이렇게 찍게 되면 한 번은 클릭을 해요. 보통 화장품 모델들이 어떻게 찍어요? 이렇게 찍죠. 네, 보통 인물에. 그래서 결국은 첫 페이지에 인물 사진 아니면 후킹 문구가 필요해요. 정말 이거 훅 들어올 만한 그런 후킹 문구가 아니면 결국은 내 얼굴을 내세울 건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거든요. 블로거가 좋아하는 사진은요, 인물 사진보다는 배경 위주 사진이에요. 제가 해운대 요트를 타고 왔어요. 타러 갔어요. 그럼 요트 타러 가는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뭘까요? 주차하는 공간. 주차하고 신발을 벗고 어떻게 들어가는지, 그리고 내가 짐을 어느 정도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지, 그리고 여기 포토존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식상을 제공을 하는데 이 식사는 어떤 음식들이 제공이 되는지, 정보에 더 포커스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블로그는 내 얼굴을 전혀 내세우지 않아도 가능합니다. 제가 여기 프로필을 여기다가 이제 노출을 시켜놨는데 인스타그램도 하시는 분들은 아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프로필 사진이 지저분하면 그 사람은 팔로워가 절대 늘지 않아요. 서점에 갔는데 뭐 보고 결정하세요? 잡지 살 때? 표지. 여러분들 얼굴 메인 간판 표지예요. 오늘 집에 가셔가지고 본인 인스타를 한번 보세요. 뭔가 느낌이 지저분하게 뭐 의자도 놓여있고 뭐 벽지 같은 게 있고 이렇게 하면은 결국은 그게 내 브랜드 이미지예요. 자, 오피셜 계정을 운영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본인 로고에 색깔을 하나 입혀보세요. 티웨이 하면 무슨 색깔 생각나세요? 빨강. 자, 대한항공 하면? 그리고 서브웨이. 자, 바로바로 이렇게 컬러가 나오죠. 내 브랜드 컬러가 무조건 하나 있어야 돼요. 사람들이 기억을 하는 거는 결국은 밝은 컬러.
브랜드 이미지를 결국은 내가 무슨 색깔로 표현할 건지 오늘 집에 가셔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프로페셔널 계정이 아니신 분들은 바로 비즈니스 계정으로 옮기세요. 저는 이 통계를 보고 제 인스타를 키웠다고 전 자신할 수 있어요. 생각보다 사람들은 제가 밖에서 뭘 먹는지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걸 제 인스타 인사이트를 보고 알았어요. 아, 내가 갈비를 맛있게 먹고 인스타그램에 올렸는데 그럼 남들도 그 갈비를 좋아하겠지라고 너무 바보 같은 생각을 한 거예요. 카페를 다녀왔는데 그걸 좋아하는 사람 2명이에요. 근데 제가 물속에 있는 것들은 공유 저장수가 기본 100개에서 300개, 500개까지 찍혀요. 사람들은 제 인스타 팔로우 친구들은 제가 물속에 있는 것들, 제가 여행지에 있는 모습들을 관심이 있었던 거고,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수영복에 관심이 있는 거지 최윤정이 뭐 먹고 다녔는지는 별로 관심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 이후로 피드를 한 카테고리로 이제 갔던 거죠. 결국은 체계적인 통계 시스템을 보고 나의 계정을 성장을 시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팬들이 어떤 사진과 영상을 좋아하는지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 원하는 피드를 선택해서 홍보할 수 있는 기능, 여러분들도 유료 기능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유료 기능은 중요합니다. 우리 인스타 보면은 보고 싶지 않은데 갑자기 뭐 목 디스크를 고친다고 뭐 마사지기 같은 게 뭐 많이 보이잖아요. 이런 것들 아직도 낚시질을 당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낚시질을 하셔야 돼요. 요즘 플랫폼 앱이 있어요. 캡컷에 들어가시면 템플릿을 쓸 수 있어요. 사진만 넣으면 알아서 영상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저는 릴스를 올릴 때 20분을 넘지 않아요. 정성을 들이되 너무 정성을 들이지 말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영상을 엄청나게 우리 광고를 열심히 하기 위해서 영상을 이틀 내내 만들었어요. 인스타그램에 올렸어요. 그러면 몇 명이나 봐요? 조회수 안 나오면 포기하게 돼요. 아 뭐야, 기가 막히게 이거 돈 주고 만들었는데 50명도 안 나오잖아. 결국은 양의 싸움이 양. 많이 올리셔야 돼요. 결국은 저는 릴스를 주에 두세 개 올립니다. 그것도 결국은 규칙성이에요. 주에 두세 개 올리니까 떡상이라고 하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떡상이 됩니다. 인기 오디오를 무조건 쓰셔야 돼요. 근데 제가 어떻게 팔로우가 늘었을까요? 여러분들 그냥 쉽게 생각하면 릴스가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릴스를 하나 클릭했어요. 좋아요 눌렀어. 좋아요 눌렀는데 그 사람 계정으로 들어갔어요. 아 뭐야, 다이빙 재밌어서 봤는데 맛집 계정이 떴네. 혹시 팔로우 하세요? 안 해요. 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저를 팔로우한 사람들은 제가 수영하는 계정, 프리다이빙 하는 계정이고 여행 정보가 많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의 카테고리로 팔로우를 한 거예요. 결국은 하나로 가야 된다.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왔는데 여기 요식업 하신 분들이 많아서, 자, 썸네일에서 바로 보이죠? 광주에 새벽 5시까지 영업하는 짬뽕집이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이 릴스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그래도 저는 하나 만드는데 한 30분은 걸렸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런 거 사실 촬영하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도대체 뭘 올리지 내 인스타에? 나 맨날 샌드위치 만들고 있는데 똑같은 샌드위치 어떻게 만들지? 양배추 자르는 것부터 올리세요. 우리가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걸 인스타그램에 매일 올려주시면 돼요. 그냥 하나 생각하면은 1인 기업이다. 내가 관종이 되거나 아니면 직원 중에 관종이 한 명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힘들다. 그러면 내가 결국은 열심히 하는 모습들을 매일, 예를 들어서 내가 소금을 어디 염전에 가서 뭐 보여준다거나 진짜 말 그대로 상추를 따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자, 이거 별거 아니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난 만두고 넌 짜장이야. 여러분 이거 하실 수 있죠? <laughs> 아, 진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것도 안 하면 진짜 이거 살아남기 요즘 힘들어요. 보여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죽어도 내가 한 시간도 시간을 못 낸다 하신 분들 있나요 혹시? 내가 한 시간도 시간을 못 내면 직원을 시켜야 되거든요. 직원분들한테 딱 한 시간 시간을 주라고 해요. 그냥 그 사람이 일인 거죠. 업무를 주세요. 하루 종일 이 한 시간이면 찍고 올리는 데까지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못하면 내 직원을 시키라는 거죠. 그 정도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영상은요. 추운 날씨에 더욱 맛있게 먹는 짬뽕 먹는 방법이 있다고? 이게 끝이에요. 네, 저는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꾸준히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는 내 음식하는 모습이라든지 내가 공개할 수 있는 데까지만 공개를 하시면 돼요. 사람들이 인스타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아, 여긴 좀 믿고 갈만하네. 좀 어려우시면은 AI에 물어보세요. 아, 나는 짬뽕집을 운영을 하고 있어. 근데 인스타그램에다 올릴 건데 짬뽕으로 컨텐츠를 좀 찍을 만한 컨텐츠 10개 추천해줘. 자, 그러면 AI가 10개를 추천해 줄 거예요. 1. 짬뽕을 맛있게 먹는 모습. 2. 짬뽕 메뉴에 대한 설명. 3번. 뭐 해산물이 뭐 그동안 몰랐던 5가지 뭐 이런 것들. 거기에 보고 똑같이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요즘에 또 릴스가 기능이 하나 또 생겼거든요. 다시 보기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다시 보게 해야 돼요. 조금 허술하게 만드는 것도 하나의 비법이에요. 그래서 요즘은 영상을 만드실 때 11초를 좀 넘어가시게 하면은 사람들이 자주 끝까지 안 봐요. 뭐냐면 짧게 만들어서 다시 또 보게 하는 거죠. 그러면 내 인스타 지수가 높아져요. 그래서 다시 보기를 많이 하거나 공유 저장수가 많이 찍히면 결국은 인스타그램에서 아, 이거 약간 괜찮은 컨텐츠구나 하면서 더 노출을 많이 시켜줘요. 그래서 만약에 만드실 거면 9초에서 11초 사이로 만드시는 게 좋고, 해시태그 혹시 많이 하시는 분들 있나요? 해시태그 굳이 많이 안 하셔도 돼요. 관련된 거 한 10개 정도? 콘텐츠와 맞는 해시태그. 예를 들어서 제가 식혜 협찬 받았는데 샵 다이빙, 샵 멕시코 어울리나요? 의미 없어요. 마팔 그 태그하신 분들 이거 진짜 옛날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굳이 안 쓰셔도 됩니다. 제가 SNS 이번에 그 SBS 고래와 나 이벤트를 기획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고래와 나를 보게 하지? 다큐멘터리가 저 되게 딥하잖아요. 바다를 좋아하지 않으면 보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첫 인증부터 마지막 시청 인증을 하게끔 했어요. 선물을 뭘 했냐면 헤드셋을 하자고 했어요. 블루투스 헤드셋. 헤드셋은 누구나 좀 갖고 싶어 할 만하거든요. 근데 개당 4만 원밖에 안 해요. 생각보다 4만 원짜리 상품에도 낚을 수 있어요. 그래서 1등은 신세계 상품권 10만 원장, 10만 원 2장, 뭐 2등은 블루투스 헤드셋, 3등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스타벅스 쿠폰. 이벤트를 여러분들이 기획을 하실 때 보통 식사권을 많이 주려고 해요. 사람들이 이제 그걸로 안 통해요. 롯데호텔 숙박권 정도 줘야 사람들이 혹해요. 아니면 현금으로 사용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마케팅비를 조금 아끼시려면 1등은 무조건 신세계 상품권 같은 거 거세요. 10만 원권. 그리고 블루투스 헤드셋 같은 경우는 걸면 생각보다 참여율을 높여요. 실제로 참여도 되게 많이 했어요. 뭐냐면 우리가 로또 하는 거랑 똑같아요. 내가 로또 사면서 내가 로또에 떨어질 건 안 하고 무조건 1등만 생각하고 해요. 그런 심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보를 많이 넣어주고 있고 이제 막바지로 가는데 2초 만에 클릭하고 안달나게 하는 후킹 문구, 지금 바로 구매해야 하는 이유, 뭐 SNS 마케팅의 10가지 정석, 뭐 3초 만에 아나운서 되는 방법, 내 얼굴을 드러내기 싫다면 이 후킹 문구로 해서 제작을 하셔도 됩니다. 매출 300배 올려준 5권의 책, 저도 저기에 낚이더라고요. 숫자에 되게 사람들은 연약해요. 제가 마케팅 강사를 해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블로그 되게 열심히 했고요. SNS 마케팅 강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생각보다 반응이 없을 거예요. 두 번째는 11년차 상위 1% 안에 있는 여행 블로그로 활동하고 있는 달고미라고 합니다. 자, 어떠세요? 달라요. 이 숫자가 되게 뭔가 주는 힘이 되게 강력해요. 그래서 그 숫자를 좀 이용해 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본인의 약력, 내가 만약에 사진 작가를 하면은 10년 동안 사진을 찍었다든지 20년차 작가라든지 나는 어떤 약력을 갖고 있는지, 생각보다 그게 내 가격을 결정할 수 있는 내 가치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결국은 일관성이 있어야 되고 피드가 잡지라고 생각하세요. 요즘은 미리 캔버스라는 게 있죠. 이제 디자인 템플릿 잘 사용하셔서 이벤트도 만들어 보시고, 명확성이 결국은 보여야 돼요. 경력이 얼마나 되는지도 보여주셔도 돼요. 나는 뭘 잘할 수 있다라는 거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중식, 양식 전체 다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판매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만 미세요. 하나만 유명해지잖아요. 그러면 전체 다 유명해져요. 이제 마지막으로 에스로더가 했던 말인데, 나는 결코 성공에 대해 꿈꾸지 않았다. 나는 꿈을 위해 행동했다라고 하고 있어요. 결국은 내가 엄청난 능력을 갖고 있지 않지만 성공을 위해서 결국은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나의 진가를 알아주는 사람들이 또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계정 육성이 되면 요즘은 사업을 1인 사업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나 혼자 열심히 다 한다고 전국에서 살아남기가 쉽지 않은데 협업 요청이 되게 많이 와요. 너 일 잘하니까 나랑 같이 협업해보자. 내가 도와줄게. 생각보다 이 손길이 되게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육성을 해놓으면 이런 제안들도 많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